안녕하십니까. 논어의 교육적 해석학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위정편 제10장 <clears throat> 알쏭달쏭한 공자 말씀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10장은 좀 어렵습니다. 일단 한번 문장을 보시죠. 사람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, 이 문제를 두고 공자께서 인간의 그 겉이 아닌 인간의 내면이겠죠. 인간의 그 인성, 품성, 덕성, 그다음 능력, 실력, 뭐 그런 것하고 관련이 있지. 겉모습, 그다음 뭐 사회적 지위, 정치적 권력, 경제적 부, 이런 세속계의 그 능력하고는 관련이 적은 것 같습니다. 자왈, 시기소이, 관기소유, 찰기소안, 인언수재, 인언수재. 이 마지막에 인언수재가 두 번이나 반복되었다는 게 이제 강조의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? 인간이 어찌 숨길 수 있겠는가? 어찌 언 감탄사 제 수는 숨기다, 헤아리다 이런 뜻이 있는데, 숨길 수로 해서 인간이 어떻게 숨길 수 있겠는가? 어떻게 숨길 수 있겠는가? 숨길 수 없다는 거예요. 그 내면의 덕성, 그 속에 있는 그 그 뭔가 그 인간의 그 품위, 그 인간의 그 특별한 그 수준 숨길 수 없다는 거예요. 결국은 드러난다 이거죠. 결국은 그게 소중하다는 건데, 자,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자왈, 시기소이, 관기소유, 찰기소안. 자, 이 문장이 보면 시, 관, 찰. 자, 우리 관찰이라는 말이 여기서 왔네요. 관찰하다. 그 다음에 또 시찰하다. 자, 여기 논어에서 온 한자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뒤에 이제 또 문장의 구조가 기소이, 기소유, 기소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또 그 범위, 그 보는 범위가 시, 관, 찰, 이게 좀 멀리 보는 거고, 관은 좀 더 가까이 보는 거고, 찰은 더 가까이 자세히 살펴보는 걸 관이라고, 그러니까 점점 그 뭔가 자세하게 들여다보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건 이, 쓸용이죠. 써이, 써이, 우리말로 써이 그러는데, 이는 쓸용하고 뜻이 같습니다. 같이 보면 됩니다. 사용하는 바, 그 사용하는 것, 그 말미암은 것, 그 편안하게 여기는 것. 자, 여러분들이 좀 와닿는지 모르겠어요. 솔직히 저는 모르겠습니다. 이 문장이 또 어떤 분은 이걸 이 기소의를 뭐 이렇게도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. 현재, 기소유, 말미암은 바니까 이건 과거, 편안하게 여기는 바, 요건 뭐 미래. 그래서 현재를 지켜보고 과거를 관찰하고 미래를 살펴본다면 인간의 품위를 어떻게 숨길 수 있겠느냐? 어떻게 숨길 수 있겠느냐? 과거, 현재, 미래를 안다면 뭐 그 사람이 어떤 인간인가를 뭐 제대로 평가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인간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아주 다양한 그 어떤 방법을 이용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어떤 기준, 척도, 그걸 동원해서 인간의 내면으로 들어가면 인간에 대한 적절한 평가가 가능하지 않은가, 그렇게 지금 볼 수 있는데, 그렇다 그러면 그 공자께서는 인간 평가에 인간의 그 품위, 인간의 지식, 그 인간의 내면의 덕성을 평가하는데 깊이 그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논어 전반에 그 인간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깊게 깔려 있습니다. 인간을 가령 저번 시간에 했던 그 이제 안회에 대한 평가 역시 겉으로는 바보 같았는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바보가 아니라는 거죠. 오히려 역족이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대단한 그 덕성을 가진 경우라고 평가하듯이 논어 전반은 이 평가와 관련해서 공자께서 깊은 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평가, 인간의 내면의 덕성에 대한 평가. 그래서 앞으로도 공자께서 제자나 여러 인물들, 그다음 위정자들, 그 정치인들 어떻게 평가하는지 눈여겨서 보시고 공자의 인간 평가가 어디에 초점이 있는지 그것도 보신다 그러면 여러분들 인간의 인간관, 인간에 대한 여러분 생각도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자리 잡으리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자, 뭐 논어가 그 얘기할 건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인간 평가랑 관련이 있으니까 그것도 인간의 이제 겉모습도 아니고 그 참 인간 내부로 들어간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문제인가. 그 어려운 문제를 이렇게 건드리고 있으니 참 할 얘기가 한량이 없습니다.